자, 오늘 닭가슴살로 가지고 맛있게 먹는 법 한번 해볼게요. 닭가슴살 400g, 감자 172g. 이렇게 깍둑 썰어주세요. 자, 닭가슴살 400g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이것도 먹기 좋게끔 잘라주시면 돼요.
닭가슴살 꺼내니까 우리 집 고양이가 탐내요.
지까 해주나? 좀 해주지. 한번. 자, 올리브유 한 스푼, 소금 2꼬집, 후춧가루 3번 갈았어요. 그리고 고운 고춧가루 반 티스푼. 자, 물 500ml에 소금 반 티스푼. 그래가지고 7분 동안 데쳐줍니다. 이제 7분 됐어요. 한번 찔러 볼게요. 익었죠? 자, 이제 끕니다. 팬이 달가지면 식용유를 조금 넉넉하게 빼주세요. 자, 마늘 반 티스푼, 버터 좀 넣어주세요. 버터 10g. 이게 들어가야지 감자는 맛있다. 센 불로 하지 말고 약불로 해서 요리하세요. 마늘 넣고는. 이 팬이 달아있기 때문에 다 타요. 이렇게 볶아서 그릇에다가 담아 놓을게요. 여기다가 이제 고기, 버터 10g 더 넣을게요. 마늘 반 티스푼. 센 불 하지 말고 약불로 슬슬 볶아주세요. 자, 소금 한 꼬집 더 넣을게요. 싱거워서 자기 취향에 맞추세요. 노릇해질 때까지 이것도 볶아줍니다.
감자 합쳐주세요. 불은 좀 센 불로 올렸다 내렸다 그렇게 맞춰가며 하세요. 중불로 올렸다 내렸다. 자, 파 조금만 넣을게요. 바질, 딜 이런 거 있으면 좋아하면 향 좋아하시는 분은 그런 거 넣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노릇하게 맛있어 보일 때까지 볶아주시고 끄면 됩니다. 다 됐어요. 이제 맛있어 보이죠? 파슬리를 뿌렸습니다. 우리는 조금 넣어야지 좀 맛있어요. 파슬리를. 같이 먹어봐.
음.
맛있다.
음.
맛있네.
근데
닭가슴살 진짜 이건 맛없는데 이래 하니까 그죠? 단 거 안 넣어도 맛있네.
버터가 들어갔잖아. 버터가.
<laughs>
아, 맛있다.
이 향 있는 거 이렇게 좀 넣으면 더 맛있겠다. 진짜.
아니, 난 지금 좋은데? 근데 이게 마늘이 들어가서 마늘 향이 있어요. 그래서 완전 맹맛이 아니라 은은한 마늘 향이 나는 그런 맛이에요. 그리고 고춧가루도 들어가고 이래서.
이게 고운 고춧가루 여세요. 이렇게 두 개 겹쳐서 먹어봐. 맛있어.
같이 먹어야 맛있네.
닭가슴살 양념 했는 거 사지 말고 이런 거 사 이래 해 먹어야 되겠다.
엄마 닭가슴살 안 먹잖아.
다 먹었어, 산 먹어.
아이, 그건 엄마 조리된 거잖아. 함박 스테이크 닭가슴살을 사놓고서 어디서 이거랑 비교해요. <laughs>